돈 벌면서 다니는 헬스장이 있다. 칠월부터 당장 등록하세요. 올해 여름부터 운동해야겠다 하시는 분들 귀가 번쩍 뜰 소식이에요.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헬스장 수영장 이용료도 소득공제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이제 운동하면서 돈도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죠. 원래는 책 사고 영화 보고 공연 보는 비용만 공제됐는데 이제 운동까지 혜택을 받게 된 거예요. 조건은 간단합니다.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 근로소득자라면 이용료의 삼십 퍼센트를 연 최대 삼백만 원까지 소득공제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헬스장 연 회원권 백만 원 썼다? 그럼 삼십만 원을 소득공제로 돌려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단 주의할 점. 운동용품이나 음료수 구입비는 공제 대상이 아니에요. 또 강습료는 절반만 인정됩니다. 전국 천 개 넘는 헬스장과 수영장이 이미 등록을 마쳤고 문화비 소득공제 누리집에서 어떤 시설이 대상인지 쉽게 조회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간단합니다. 칠월 일일부터 문화비 소득공제 누리집에 접속해서 대상 시설을 먼저 확인하세요. 등록된 시설에서 결제할 땐 카드나 현금 영수증을 꼭 챙기세요. 연말정산할 때 자동으로 공제가 적용됩니다. 별도 서류 제출은 필요 없어요. 운동도 하고 세금 혜택도 받고 이제 몸과 지갑 둘 다 건강하게 챙겨보세요. 이제 운동해야 하는 이유 하나 더 생겼죠? 그리고 운동을 시작하려면 준비물이 필요하잖아요. 제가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꿀템이 있어서 세 가지 소개드려요. 획기적인 허벅지 운동 아이템, 굳은 살 방지해주는 그립, 그리고 접어서 휴대할 수 있는 간편한 휴대용 텀블러. 모두 제가 사용해본 아주 유용한 꿀템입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에서 확인하세요. 모두 이번 기회에 제대로 운동 루틴 만들어서 건강한 여름 보내길 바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